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네, 한성 아방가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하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아방가르드가 나왔는데 배터리 모드에서 다소 성능이 좀 저하가 심한 부분이 있어서 그거 개선한 바이오스가 나왔다 라고 해서 바이오스 업데이트하는 부분 한번 찝어보고, 이 바이오스가 과거와 지금 개선된 바이오스 배터리 모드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바이오스 먼저 업데이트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 인터넷에서 한성 컴퓨터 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 쭉쭉쭉 뭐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돼요. 그냥 한성 들어가 있는 거 들어가신 다음에 이쪽에서 고객센터, 고객센터 들어가시면 요렇게 예, 여기 딱 백구십칠 번 공지사항에 TFX 이오오 GS 아방가르드 성능 개선 바이오스 업데이트 블라 블라 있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뭐 배터리 뭐 아끼느라 그랬다, 뭐, 예, 그런 내용이 있고, 여기 바이오스 바로 가기 꾹 눌러서 바이오스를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 조금 어렵긴 한데 같이 차근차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네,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유에스비, 유에스비 메모리가 필요해요. 유에스비 메모리. 네, 포맷해도 괜찮은 유에스비 메모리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우선은 여기서 바이오스 있는 거 다운 받아줍니다. 바이오스 다운 받는데 일 메가밖에 안 돼요, 용량이. 그래서 다운 받은 다음에 유에스비 메모리, 어, 하나 꼽아주고요. 참고로 이 유에스비 메모리 같은 경우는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포맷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엔티, 엔에스티에프인가? 엔티아이 뭐지? N 모시기 그걸로는 안 돼요. 자, 그래서 다운받은 걸 실행을 해주시면은 네, 윈도우 보호 블라 블라 있는데 추가 정보 누르고 예, 실행할게요. 자, 실행하면은 우선은 블라 블라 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설명 나와 있고, 압축 풀기를 네, 유에스비 메모리에 압축을 풀어 주셔야 돼요. 자, 폴더 선택하시고 유에스비 메모리, 저는 D 드라이브로 잡혀 있네요. D 드라이브에서 압축 풀기 하시면 압축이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좀 기다려 볼 수 있도록 하죠. 압축 풀기가 완료됐네요. 엄청 빠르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한번 어떤 게 풀려있나 볼까요? 자, D 드라이브 뭐, 뭐 이상한 거 있어요. 네, 뭐 있겠죠. 잘 몰라요, 이 깊은 것까지는. 자, 그러면 요거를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부팅을 해야 돼요. 재부팅. 재부팅이 먼저 필요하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전원을 끌게요. 전원 시스템 종료, 시스템 종료합니다. 시스템 종료.
네, 시스템이 종료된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전원을 넣습니다. 전원을 넣고 에프 이 키를 막 연달아 눌러. 계속 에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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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 이. 네, 에프 이 눌렀습니다. 에프 이 누르면은 우선 바이오스에 진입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 진입한 상태에서 load previous, 아, 이거 no 누르세요. No 누르고 여기서 어디에 가느냐? 우선 여기 시큐리티 부팅을 없애줘야 되는 설정을 먼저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시큐리티 부팅은 시큐리티 란에 여기 security boot를 enable로 되어 있는 걸 disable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Disable 바꿔볼게요. 엔터 누르고 disable, 그리고 save change and reset 누르게 되겠습니다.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재부팅을 할 텐데 재부팅 할 때 에프 칠 키를 겁나 눌러야 돼요. 엔터 눌러서 재부팅하고 에프 칠 키, 에프 칠 키, 에프 칠 키, 에프 칠 키. 어, 예, 에프 칠 키가 떴습니다. 에프 칠 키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유에스비 드라이버를 찾으셔야 돼요. 네, 보통 이게 따라 따라 다른데 보통 이런 형태로 뜹니다. Generic flash disk blah blah, 요걸로 부팅을 해주시면 돼요. 유에스비, 네, 방금 만든 걸로 부팅을 해줍니다. 여기서 엔터 누르면은 블라 블라 뜨죠. 그러면은 any key, any other key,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요런, 요런 상태로 떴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주냐? 아주 쉽습니다. 일 번을 눌러주시면 돼요. 일을 누르고 엔터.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해요. 네, 얘가 뭐 해요. 뭐 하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네, 바이오스를 업데이트 하고 있는 겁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 할 때는 기본적으로 유전원 상태에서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모를 상태에 대비해서 배터리는 이십오 퍼센트 있는 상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태에서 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 어, 자, 다시 바이오스. 바이오스 들어갑니다. 바이오스. 에프 이 키 눌러서 바이오스. 바이오스 들어가서 바이오스 previous, 어, 로드 하지 말고, 여기서 이제 제대로 업데이트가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 이씨 버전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씨 버전 어딨냐? 이씨 버전이, 네, 마지막 exit, 여기에 이씨 버전이 있다는데 잠깐만요.
바이오스 메인 화면에서 이씨 버전, 어, 여기 있구나. 이 이씨 버전이 일 점 영 점, 아니, 일 점 이영 이영이면은 네, 최신 바이오스로 업데이트 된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배터리 모드에서 배터리 타임을 좀 희생해가면서 성능을 좀 더 끌어올린 바이오스로 업데이트한 거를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고 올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잠깐만요. 네, 한번 게임을 돌려봤더니 상당히 게임 관련된 성능이 향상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지피유 같은 경우는 삼백 헤르츠, 삼백 메가헤르츠 대 계속 머물러 있던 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천육백 헤르츠 이상 보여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씨피유도 좀 풀린 것 같아요. 네, 그 뭐 이 기가 이상 나올 때도 종종 있는 걸로 봐서는, 네, 그래서 배터리 모드로 여기 뺀 거 보시죠. 배터리 모드로 쓰더라도 어, 뭐 옵션 타협하면은 네, 오버워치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환골탈태를 했습니다. 단, 네, 배터리 사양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죠. 배터리 제가, 어, 우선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기 전에 테스트했던 배터리 테스트 있고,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 했으니까 또 배터리 테스트 한 번 더 해가지고 비교하는 영상은 제가 최종 리뷰 때 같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요 정도 성능이면 그래도, 그래도 네, 쓰는데 크게 문제는 안 되리라 생각은 합니다. 과연 배터리를 얼마나 희생을 했을지가 관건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확-, 확실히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인 만큼 들고 다니면서 유전한 상태가 아니더라도 일정 정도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게 좀 더 나은 선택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네, 한성컴퓨터에서 좀 이렇게 빠-, 빠르게 네, 대응을 해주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그래도 칭찬받아 마땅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렇게해서 예, 한성컴퓨터 티에프엑스 이오오지에스 제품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는 거 같이 한번 해봤고요. 바이오스 업데이트 전후 배터리 상태 성능 테스트 간단하게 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빨리 리뷰해서 최종 리뷰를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